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제가 이 팀에서 맏형인데 리더가 됐잖아요. 네. 여러분 믿고 따라와 주실 수 있죠? 네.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화이팅, 화이팅!
이제 사실 제 앞에 이제 한서영이 있었거든요. 첫 번째로 이제 앞에서 하는데 뭔가 너무 더 자극이 되는 거예요. 역시 한서영, 잘하네.
내가 괜찮고 내가 사이렌 한서님 보고 싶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
한서님 보고 싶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
여긴 광야 yeah. We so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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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Partying, feeling young. You know what you do, do, do.
감사합니다.
제가 첫 번째로 벤치로 합류했기 때문에 벤치에서는 저를 이길 사람 없다. 저희가 지면 옐로 카드 받는다고 들으셨잖아요. 우리가 때를 부신다라는 생각으로 캐리해버리죠. 좋아요. 이게 저희가 벤치잖아요. 벤치니까 당연히 좀 더 불리하고 뭔가 위험 부담이 크니까 저는 절대 질 수 없어요. 이 팀을 꼭 승리로 이끌 겁니다.
1등을 약간 좀 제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냥.
근데 카이리가 두 번째로 왔었는데 제가 카이리 보고 아, 우리 팀 됐다. 우리 팀 성공했다. <laughs> 뭔가
카이리 형 안무 실력 그런 부분이 너무 뛰어나서
다 잘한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데뷔를 했었던 카이리 형이 저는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했어요. 카이리 형이 저희 팀을 하드 캐리 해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들었어요. 저 파이팅 해야지를 했는데
그것도 봤어.
들었어요.
개사하지 않았나? 가사를?
네, 그 가사가 부석순이잖아요.
네.
제 이름으로 바꿨어요.
안녕하세요. 혹시 춤 아무거나 한번 보일 수 있을까요?
하나, 둘, 셋. 넷. 나는 여러분의 남도윤. 반복되는 하루에 시작이 되는 이 노래. 나는 남도윤. 파이팅 해야지.
네, 다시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리듬팀 감독님께 두 번이나 심사를 받았었는데 모두 합격하지 못했었거든요.
혹시 봐도 될까?
네. 파이팅 해야지. 나는 남도윤. 파이팅 해야지.
무경 감독님이 딱 저를 뽑아가셔서
감사합니다.
아니야.
감사합니다.
비트팀의 문을 닫고 들어왔습니다.
구세주네, 구세주.
진짜 안도의 눈물이 날 뻔했어요.
증명하면 되죠. 저희가 여기 있는 이유가 있겠죠. 그렇죠. 증명해서 올라가죠, 저희.